자하 문효헌대 자왈 색난이니 유사어던 제자 복 기로하고 유추사어든 선생찬이 정시우효호와. 자하가 효를 묻자 공자가 말씀하였다. 색난, 얼굴빛을 잘하기가 어렵다. 색난이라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자식이 아주 온화한 모습으로 부모를 섬기기가 어렵다. 또 하나는 부모의 안색을 살펴서 부모를 기쁘게 해드리기가 어렵다. 이렇게도 봅니다. 일이 있으면 제자가, 여기도 제자가 우리가 말하는 스승 제자가 아니고 자제란 뜻이에요. 어? 일이 있으면 제자가 그 수고로움을 일하고, 거기 자는 부형의 수고로움. 술과 밥이 있으면 선생, 여기 선생도 스승이 아닙니다. 부형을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찬자는 명사가 아니고 여기서는 부형에게 자식이 하는 것, 먹게 하는 것이 일찍이 이것을 가지고 효라고 할 수 있겠느냐. 아, 우리 같으면 부모가 이러시면 자식이 얼른 달려가서 대신 일하고, 어? 좋은 음식이 있으면 지가 안 먹고 부모 드리고, 이것도 큰 효죠. 근데 일찍이 이것을 가지고 효라고 할 수 있느냐. 그럼 뭐냐? 얼굴빛을 잘, 에? 부모 서운하지 않게, 부모가 잘못하셔도 부모가 자기에게 화를 내셔도 얼굴빛을 공손히 하고 온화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색난은 위 사친지제에 유색위난야라. 사는 반야라. 선생은 부형이야라. 차는 임사지야라. 정은 유상야라. 개효자지 유 심해자는 필유화기하고 유화기자는 필유유색하고 유유색자는 필유완용이라. 고로 사친지제의 유색위난이니 복로봉양은 미족우효야라. 구설에 승순 부모지색이 위난이라 하니 역통이냐라. 색난은 어버이를 섬기는 지음에 오직 얼굴빛을 잘하는 것이 어려움이 됨을 말한 것이다. 사는 밥이다. 선생은 부형이다. 차는 음식지 아니고 임사지. 이렇게 하면 마시게 할 임, 먹게 할 사. 자기가 먹으면 식이에요. 먹을 식이고 남을 먹게 하면 사 그럽니다. 지가 음식이죠. 갈치자가. 어?
질을 그것을 마시고 먹게 함을 먹게 하는 것이다. 정은 상과 같다. 일찍이 정, 정자죠. 효자로서 깊은 애정이 있는 자는 반드시 온화한 기운이 있고, 온화한 기운이 있는 자는 반드시 아주 부드러운 얼굴빛이 있고, 부드러운 빛이 있는 자는 반드시 공손한 모양이 있다. 그러므로 어버이를 섬기는 지엄에 오직 얼굴빛을 잘하는 것이 어려움이 되는 것이니, 수고로운 일을 대신하고 봉양함은 좋기 효가 될 수 없는 것이다. 구설에 부모의 안색을 승순 받들어 순종함이 어려움이 된다 하니 또한 통한다. 정자왈 고의자는 고중인자야요. 고무백자는 이 기인 다 가우지사요. 자유는 능양이 혹실어 경이요. 자하는 능 지그의 혹소 온윤지 색이니 각인 기재지 고하와 여기 소실이 고지라 고로 부동이 아니라. 정자가 말씀하였다. 공자께서 맹의자에게 고한 것은 중인에게 고한 것이요. 중인에게 고했다는 것은 일반 사람들에게 그냥 보통. 물론 주자는 그 당시에 삼가에서 예를 참람하였으므로 이것으로서 경계했다고 해서 그건 중인에게 고한 것으로 보지 않은 겁니다. 주자는. 응? 그리고 맹무백에게 고한 것은 그 사람이 근심할 만한 일이 많았기 때문이요. 써있잔 때문이자예요. 이 사람이 넘어오고 싸우고 그죠? 어? 이런 일이 많으니까 부모는 행여 자식이 병들까 그걸 걱정하신다. 그리고 자유는 능히 봉양은 잘하나 혹 공경의 실자는 잘못하다, 부족하다 뜻입니다. 사실은. 어? 혹 공경에 잘못하였고, 자하는 능히 정직하고 의롭게 하였으나 혹 온화하고 윤택한 안색이 소자는 부족하다. 적었으니, 이게 부모한테 이렇게 다른 일은 잘했는데 온화하고 윤택한 얼굴빛이 부족했단 말이에요. 각기 그 재질의 높고 낮음과 여, 어? 및 그 잘못한 바, 소실은 그 사람의 부족한 바, 어? 바를 인하여 말씀해 주었다. 그러므로 똑같지 않은 것이다. 예, 고대에는 효뿐만 아니라 제자들이 인을 물어도 오늘날 인을 물으면 뭐 인의 개념이 뭐고 뭐 정의가 뭐고 쭉 설명할 거 아닙니까? 오늘날은 옛날엔 그렇게 안 씁니다. 인을 물으면 그 사람이 현재 가장 부족한 점, 그것을 바로잡는 것을 인을 일러주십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죠. 어, 요즘은 인하면 인의 개념이 같은데, 그러니까 효에도 효의 개념이 같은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아까 부, 부모를 봉양하시긴 잘하나 공경심이 부족하니까, 아이 그러면 개와 말을 기르는 것과 무엇이 다르냐. 어? 한 사람은 아까 부모를 위해서 아주 일도 하고 공양도 잘하고 하였으나 온화한 안색이 부족하니까 이제 그것을 나무라신 겁니다.